지하철 타려면 어때요? 다 연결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엄마? 요새는 이렇게 스마트 오더로 다 주문을 한대요. 이 QR코드를 찍으면 링크 뜨거든요. 오, 좋아, 좋아. 수제요리 전문점 낭만블루 대학로점. 이렇게 하고 손님 한 명. 일단 자신이 없을 땐 베스트. 전복 물회, 참이슬 담고 낭만 펀치 한 잔. 이렇게 주문하기. 일단 이렇게 주문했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와, 낭만 펀치. 색깔 너무 예쁘다.
아우, 사이즈가 어마어마하네. 소주랑 비교하면 이거 한 3명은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 하이볼. 하이볼 너무 맛있는데? 여기 확실히 대구보다 좀 시원해요. 저 서울 오니까 너무, <laughs> 너무 좋아요. 나 서울로 이사 와야 될 것 같아. 나 큰일 났다. 안주 봐. 어마어마해. 네. 와, 이거 장난 아니다. 유린기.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막 설레요. 어떻게 또 투움바 파스타 나왔다. 예. 나도 투움바 파스타 나왔거든요. 와, 일단 식전주로 시킨 하이볼부터 먹을게요. 하이볼도 너무 고급스럽고 예쁘다. 아, 진짜 맛있다. 제가 오늘 KTX 자리가 없어서 특실 누가 취소한 거 하나 타고 왔거든요. 물 한 잔도 못 얻어 먹어서 지금 갈증이 엄청나요. 그래서 하이볼을 원샷한 거야. 완도산 전복으로 만든 물회래요. 아, 망가뜨리기 아까운데. 여기는 재료를 아끼질 않으셨네. 너무 맛있어. 요즘 같은 날씨에 딱이에요. 너무 맛있다. 짠. 유린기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목이 메인다. 이렇게. 너무 맛있어. 제가 여태까지 먹었던 거는 이거 먹으면서 치킨 닭다리라고 했던 거랑 똑같아. 기본 안주도 닭다리. <laughs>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그리고 투움바 파스타도 먹어볼게요. 와, 여기 재료 안 아낀 거 보세요. 아직까지 김이 펄펄 나. 와, 이 베이컨이랑 새우랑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어. 짠. 여기가 맛있을 수밖에 없는 게 강남 특급호텔 셰프님이 오셔가지고 여기서 손질서부터 조리까지 싹 다 하신대요. 그 맛을 그대로 재현했는데 대신에 이제 단가는 낮춘. 짠. 너무 맛있다. 분위기 좋은 루프탑에서 한잔 하기를 원하지만 그런 데는 사실 막 두세 테이블밖에 없어서 경쟁이 치열한데 여기는 경쟁할 필요가 없어요. 되게 넓어가지고 실내에서 조용하게 먹고 싶어 이러면 실내로 들어가시면 되고 루프탑도 되게 넓어요. 여기 보이는 부분이 일부예요. 저도 대학로를 한 거의 10년 만에 온 것 같은데 뭐 대학생들 있고 연극 보러 왔다가 뭐 한잔하고 뭐 이런 분위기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 와보고 나니까 와, 대학로에 이렇게 좋은 데가 있었어? 깜짝 놀랐어요. 물회도 전복산, 완도산 전복, 완도산 전복으로 만든 <laughs> 물회래요. 진짜 유튜브에서 호강한다, 호강해. 서울 오니까 너무 좋아요. 공기랑 습도부터 틀리고요. 너무 좋아요. 왜 사람은 서울로 가야 되는지 알 것 같아. 대구 미안. <laughs> 이거 포장되나? 와, 먹어도 먹어도 줄지가 않아. 새우를 보여주기식이 아니라 겁나 많이 넣네요, 새우도. 이게 수제 소스로 만들었대요. 그래서 진짜 느끼하지가 않고 깔끔해. 저 원래 양식이나 퓨전 음식 잘 못 먹잖아요, 느끼해가지고. 근데 얘는 그런 게 거의 없네. 제가 딱 한식 아저씨 입맛이잖아요. 남자분들 좋아할 거예요. 짠. 확실히 대학로에 오니까 젊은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가 생동감이 있고 되게 활기찬 것 같아요. 그냥 이게 마음도 같이 젊어지는 느낌이 들어. 짠.
도와드릴게요.
아, 네. 제가 두 잔 시켰어요?
네, 두 잔, 한 잔 빼드릴까요?
아, 주문 실수요. 예.
네, 한 잔 빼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제가 치킨하고 먹으려고 맥주 시켰거든요. 여기 또 생맥주 맛있다고 그래서 이것도 한 잔 할게요. 짠. 아우, 아우, 맛있다. 와, 곱창.
방송 골라드릴게요.
나 이거 치킨 때문에 시켰는데. 짠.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이거 곱창이 통으로 들어갔나 봐요. 이 소곱창이 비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안 주잖아. 근데 여기 도대체 몇 줄을 넣어준 거야? 손질 후 중량이 350g에 국물은 또 사골육수로 진하게 끓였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거 소주 더 먹으면 안 되는데. 나 대구 못 가는데. 아우, 어우, 국물 좋아.
아, 와, 이 토종닭 비주얼 좀 보세요. 닭다리 좀 보세요. 완전 롱다리죠? 뻥 좀 못해서 제 팔뚝만 해요. 짠. 와, 이게 1550g 중량이고요. 이 염지랑 치킨 파우더를 직접 제조하셨대요. 가공 후에 실제 중량이 350g이래요. 그러니까 얼마나 양이 많아요. 국물 엄청 진하다. 아, 빨리 이제 치킨은 맥주에다 먹고 소주는 이 전골에다 먹을 거예요. 헉, 웬일이야. 이보세요. <laughs> 목도 이렇게 길어요. 보통 우리가 보는 목은 이거에 한 3분의 1 토막인 것 같은데 토종닭은 역시 사이즈가 다르네. 와, 목을 원 없이 먹는다. 진짜 뭐 양으로 승부를 하든가 질로 승부를 하든가 그러는데 여기는 그 두 개를 다 만족하는 것 같아요. 손님이 많을만해. 짠. 진짜 여기 올만한 것 같아. 데이트하기도 좋고 음식이 일단 맛있고 분위기가 좋고. 짠. 와, 이제 소주 막 땡긴다. 짠.
배가 찢어질 것 같아요, 지금. 이거 막잔이야. 항상 이 막잔이 아쉬워. 근데 이게 아쉬워야지 여기서 한 병을 더 시키면 이제 그날 실수하는 것 같아요. 막잔 할게요. 짠. 안쪽에 와서도 또 실내에서 시원하고 깨끗하게 드실 수도 있어요. 아, 맞다. 리뷰 이벤트를 하면 멜론 앤 하몽 메뉴를 서비스로 주신대요. 네이버 리뷰 선택하셔서 멜론 앤 하몽 그것도 꼭 드시길 바래요. 아, 이 동네 살면 되게 좋겠다. 그냥 편한 신발, 편한 옷 입고 쓱 걸어 나와가지고 이런 청량한 여름 공기에서 치킨이랑 맥주 먹고 이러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안녕히 계세요. 예. 남은 음식은 포장해서 집에 갈게요. 그러니 대구 갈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